안녕하세요. 사 강 진출팀 특징을 좀 간단하게 정리해봤습니다. 본방이랑은 약간 다른 게 사실 그 편집을 해보려 그랬는데 너무 중간중간에 채팅창을 읽는 멘트가 많은 것 같아서 그냥 다시 녹화를 했어요. 그래서 본방을 보신 분들은 아마 어, 유튜브를 확인하지 않으면 모르시지 않을까. 그래서 간단하게 정리해 보았던 그 내용들을 다시 한번 읽는 건데, 일단 사 강 진출팀의 특징을 간단하게 정리해봤습니다. 맨 위에 두 줄은 팔 강전에서의 뭐 제 느낀 점, 소감 같은 거고, 그 아랫줄은 이제 그 팀의 스타일을 간단하게 어, 어떤 식으로 이득을 굴리는지, 어떤 식의 플레이를 선호하는지 제가 느낀 부분을 적은 거고요. 그리고 이제 이 한 줄짜리는 그냥 개인 기량, 말 그대로 뭐 일 대일을 잘한다, 스킬 샷이 좋다, 뭐 그런 느낌인 거죠. 그리고 아래 주관적인 파해법은 재미로 달아둔 부분인데, 뭐 예를 들면 제가 감독이나 코치였다면 이런 식으로 조합을 해서 이런 식으로 경기를 풀어나가려고 하지 않을까. 이건 이제 좀 재미용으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IG 같은 경우에는 일단 팔 강전에서 밴 픽 준비를 정말 많이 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정말 준비를 많이 했다. 사실 작년 롤드컵 때는 뭐 제이스 같은 걸, 아칼리 같은 걸 먼저 가져가서 top mid 돌려쓰기로 상대방을 잡아냈다면, 올해는 그런 게 부족해서 이제 밴 픽이 많이 약해졌다는 평을 제가 많이 했었는데, 롤드컵에서는 어떻게 보면 이제 그 완전 다른 느낌의 팀이지만 팀 리퀴드의 밴 픽과 비슷한 것 같아요. 우리들이 지금 챔피언 폭 중에서 무엇을 잘하고 무엇을 어떻게 활용해야 되는지, 뭐 top을 이제 먼저 가져가서 swap하고 왔다 갔다 하는 그런 건 좀 부족하지만 그냥 좋은 픽을 잘 가져가고 힘든 픽을 잘 막아주는 밴 픽의 정석을 보여줬다고 봐요. 정말 좋은 그런 밴 픽 준비가 느껴졌었고, top과 미드의 폼이 꾸준히 상승했다는 걸 느끼게 하는 그런 팔 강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플레이는 이제 기본적으로 제가 항상 아이지를 언급할 때 말씀드리는 게 카운터를 잘 쳐요. 어떤 느낌이냐면은 아이지가 가만히 있다가 상대방이 이제 아이지를 공격하려고 할 때 빠르게 모여서 대응하는 그런 임기응변이 특히 뛰어나다고 생각을 하고, 그걸 제외하고 봤을 때는 본인들이 이제 유리할 때 루키를 바탕으로 top mid를 풀어주는 약간 어떻게 보면 제이의 정글러 같죠? 그런 플레이를 통해서 초반 스노우볼을 약간 노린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 팀은 그 외 부분이 있다면 약간 어 top, mid, bottom laner들의 개인 기량이 솔직히 진짜 굉장하다는 생각밖에 안 드는 것 같아요. 더샤이는 진짜 말할 것도 없는 괴물이고, 루키도 서머 시즌 마지막에 보여줬던 폼에 비하면 계속해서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다시 작년에 루키가 돌아오고 있는 것 같아요. 원딜러 재키러브는 좀 실수가 나오는 편이지만 피지컬만 놓고 봤을 때는 여전한 것 같습니다. 바오란도 피지컬은 여전한 것 같고요. 그래서 그 개인 기량이 워낙에 출중한 팀이다 보니까 좀 부담이 되는 것 같아요. 상대 입장에서. 그리고 주관적인 파훼법은 사실 저라면 밴 픽으로 더샤이랑 일 대일 반반을 할 수 있게, 그러면서도 한타에서 안 밀리게, 예를 들면 더샤이한테 블라디 주고 아트록스를 가져갔던 임팩트처럼 저는 그 구도가 가장 이상적인 것 같아요. 더샤이를 말리러 가는 것 자체가 약간 하이 리스크라고 보거든요. 왜냐면 닝이 top을 좀 봐줄 줄 아니까, 루키도 봐줄 줄 아니까. 그럼 일 대 이가 아니라 삼 대 삼, 이 대 이 이렇게 변질될 수도 있으니까 그냥 일 대 일로 버틸 수 있는 픽을 주고 top을 믿고 맡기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저라면 그렇게 할 것 같아요. 그리고 미드 위주의 초반 압박, 루키가 top mid 이제 top에서 bottom까지 왔다 갔다 하는 그 동선을 짤 수 없게. 그리고 닝이 사실 미드를 그렇게 자주 봐주진 않거든요. 보통 미드는 가끔 역갱 봐주는 정도기 때문에 루키가 혼자 이 대 일로 워낙에 잘 피해 나가다 보니까 닝의 스타일이 예전부터 그랬었는데, 그래서 저라면 이제 루키를 억제하는 쪽을 좀 많이 공들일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초반에 IG 상대로 손해를 안 보는 운영을 하다가 중반, 뭐 중후반부터 이제 용을 굉장히 신경 써야 되는 타이밍부터는 아이지의 보띠오나 사실 뭐 정글러, 그러니까 중국인 선수 세 명의 실수가 나오기를 유도하고 기다리고 해서 받아먹어야 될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굉장히 소극적이고 좀 루즈한 게임 운영이지만 IG 상대로는 어, 좀 그게 효과적일 것 같아요. 저라면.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실수를 아예 안 하는 팀이 아니니까. 해주니까. 답답함을 느낄 때 무언가를 하려고 하니까. 예를 들면 재키러브는 좀 자신감이 과할 때가 가끔 있거든요. 위험한 포지션을 잡는다던가 아니면은 좀 시야가 없는 데를 자신감 있게 들어간다던가 그런 걸 노리는 게 가장 효과적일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은 펀플러스 피닉스인데, 일단 펀플러스 피닉스는 팔 강전에서 무난하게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었고 결승전 엠브이피였던 서포터 크리스프의 활약은 조금 아쉬웠던 것 같아요. 올해 롤드컵 내내. 그 이후로 경기력이 좀 결승전에 비하면 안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팀의 스타일은 도인비 위주의 팀 플레이를 보여주는데 초반에 뭐 삼 인 사 인 dive, top의 dive, bottom dive 전부 다 이제 도인비가 이제 이동해 주면서 더 많은 인원수를 바탕으로 정교한 다이브를 선호하는 편이고, 그게 되건 안 되건 중반부터는 이제 도인비가 사이드를 돌면서 그 도인비의 플레이를 바탕으로 풀어나가는 경향이 좀 자주 보이는 것 같아요. 그리고 다른 특징이 있다면 미드의 챔피언 폭이 정말 말도 안 되게 넓다는 거. 이 부분이 상대 입장에서 정말 위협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개인 기량만 놓고 봤을 때는 사실 이번 사 강 팀 중에서는 가장 약체인 것 같아요. 전 세계 평균으로는 당연히 최상위권이지만 워낙에 쟁쟁한 사 강 팀들이 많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top의 짐준 선수라던가 아니면 뭐 bottom의 린웨이샹과 크리스프라던가 롤드컵에서 보여주는 경기력만 놓고 봤을 때는 상대적으로 가장 그 평균적인 경기력에 있어서 기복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주관적인 파훼법은 상대적으로 좀 간단하게 적어놨는데 레드팀을 잡아서 이제 오 픽을 확보하고, 그리고 이제 도인비가 초반에 선pick해서 swap을 할 수 있거나 자신감 있게 할 수 있는 픽들, 뭐 예를 들면 라이즈라던가 뭐 클레드라던가 그런 것들을 밴해놓고 미드 정글을 어떻게든 후pick으로 돌리거나 좋은 픽들을 가져가면서 미드 정글 상성을 바탕으로 도인비를 압박하는 게 정말 중요한 첫, 첫 단추라고 생각을 해요. 도인비가 경기를 playmaking하지 못하게. 그러다가 이제 도인비가 막혔을 때 그 뒤부터 경기 운영이 좀 막히는 때가 있거든요. 펀플러스의 경기를 지켜보면. 그럼 이제 그 다음은 스플릿 푸시를 통해서 빈틈을 만들려고 하는데, 근데 그 스플릿 푸시 또한 밴 픽으로 좀 사이드 돌기 어려운 챔피언들만 남겨두면 도인비가 사실 뭐 라이즈로 사이드를 도는 거랑 노틸러스로 도는 거랑은 또 느낌이 다르잖아요. 그래서 그걸로 큰 이득을 못, 못하게, 못 취하게 밴 픽으로 막고, 그러면 결국 한타로 대결을 해야 되는데 그 한타에서는 솔직히 사 강에 있는 팀들 중에 SKT, G2, IG, 펀플러스보다 평균 한타력이 약한 팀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저라면 공략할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은 SKT입니다. SKT 같은 경우에는 팔 강에서 약간 주춤하긴 했지만 그래도 평균적으로 좋은 모습을 보여준 강팀이고요. 그리고 밴 픽에서 계속해서 다양한 시도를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해요. 이 팀의 특징은 일단 미드 페이커의 빅매치죠. 큰 경기에서의 퍼포먼스가 진짜 굉장하고 오더 능력도 이번 롤드컵에서도 그 backdoor 운영은 정말 굉장했죠.
계속 성장하는 정말 무서운 선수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칸 클리드 듀오는 top 이 대 이만큼은 이번 롤드컵에서 최고인 것 같아요. 아이지의 더샤이 닝도 셌지만 닝이 예전만 못하고 G2 같은 경우엔 top에서 이 대 이라기보단 삼 대 이를 좋아하는 팀이기 때문에 사실상 top 이 대 이는 SKT가 롤드컵에서 최고가 아닌가. 그래서 말씀드린 그 삼 대 이 정도만 좀 위협적이라고 생각을 해요. SKT 입장에서는. 그리고 SKT는 무난하게 초반부터 리드하는 픽을 올해 서머 스플릿 플레이오프부터 꾸준히 보여주고 있는데, 가장 위협적이었을 때는 보통 이제 초반에는 반반 비슷하게 가다가 중반부터 강력한 한타를 바탕으로 리드하는 경기들이 완벽에 가까웠다고 생각을 하고, 용 판단, 특히나 용 싸움을 바탕으로 하는 판단이 정말 노련한 팀이기 때문에 그것을 바탕으로 이득을 보는 걸 선호하고 굴리는 것에 있어서는 가장 완벽에 가까운 것 같아요. 그리고 이 팀의 개인 기량은 사실 평균적으로 봤을 때는 가장 높은 것 같아요. 뭔가 흔히 말하는 팀에 구멍이 없다, 그런 말이 가장 적합한 팀이라고 생각합니다. 에이스도 많고요. 그리고 이제 주관적인 파해법은 좀 긴데, 저라면 일단 페이커의 키아나를 무조건 밴할 것 같습니다. 키아나를 잡을 때와 다른 걸 잡을 때 특히 초반에 영향력 차이가 심하거든요. 키아나 잡을 때는 확실히 초반 다이브 압박이라던가 그런 게 매서울 때가 많기 때문에 SKT 상대로 초반에 터질 가능성을 방지하기 위해선 키아나를 막아주면서 페이커의 초반 위력을 좀 낮추는 게 중요해 보이고, 무난하게 오 대 오 갔을 때 SKT만큼 한타를 잘하는 팀이 딱히 없기 때문에 우위를 점하기 위해서는 좀 더 후반에 강력한 챔피언들을 많이 가져가야 될 것 같아요. 뭐 예를 들면은 성장이 어렵지만 컸을 때 아트록스라던가 그런 식의 조합을 잘 짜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상황이 좋으면 SKT가 이제 뭐 상대적으로 글로벌 골드가 밀리는 상황인데 용을 친다. 그러면 그럴 때는 과감하게 이니시 걸어서 이득을 한번 볼 생각을 하고, SKT 상대로 초반에 글로벌 골드 밀리고 있다. 그럼 그냥 용 같은 거 계속 주면서 후반 캐리력을 바탕으로 그냥 계속 버티는 게 차라리 나을 것 같아요. 쭉 성장하다가 에포트가 이제 과감하게 initiating을 거는 장면이 많이 나오는데 그걸 받아치는 쪽으로 가는 게 그나마 가장 현실적인 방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기본적으로 정말 빈틈이 거의 없는 팀이기 때문에 챔피언의 성능 차이, 그리고 한타의 구도를 잡기 편한 그런 그림까지 짜야 일반적인 경기에선 SKT를 잡아낼 수 있을까 말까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건 이제 약간 다른 방식인데 가장 어려운 방식이지만 초반 라인전 단계에서부터 좀 미드 라이너가 많이 움직이면서 특히나 top 위주로, bottom보단 top입니다. 왜냐면 초반에 경기를 play making하는 거는 클리드랑 칸이기 때문에 후반에는 칸이 엄청나게 많은 걸 해주고요. 그 둘을 말리기 위해서라도 미드가 계속 움직이면서 top 로밍을 꾸준히 가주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봐요. 물론 이건 전제 조건이 있죠. 미드에서 페이커를 제치고 로밍을 갈 수 있어야 되고, top에서 칸 상대로 일 대일을 반반은 갈 수 있는 챔피언 상성에 맞게 움직일 수 있는 기량을 가지고 있어야 되고, 정글 또한 크리, 클리드랑 수싸움이 돼야 되니까요. 그 모든 조건을 갖췄을 때 계속해서 끊임없는 top 로밍을 통해서 칸과 클리드를 괴롭히고 그걸 바탕으로 이득을 본다면 충분히 초반에도 SKT를 무너뜨릴 수 있다고 봅니다. 그렇게 칸을 괴롭히고, 예를 들면은 뭐 팔 강전 지투가 담원한테 보여줬던 너구리 공략법처럼 그 정도로 괴롭힐 수 있다면, 근데 이건 굉장히 이상적인 얘기이기 때문에 좀 더 지켜봐야겠죠. 그리고 솔직히 어, 많이 어렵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투입니다. 지투 같은 경우에는 팔 강에서 이제 공격적인 끊임없는 무한 다이브가 아니라 안정적인 사이드 운영을 바탕으로 팔 강에서 승리했어요. 좀 더 이제 그러니까 정석적인 운영적 플레이를 보여줬다는 거죠. 그러니까 뭐든지 운영이지만 난타전보다는 정돈된 플레이를 보여줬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지투는 투정글 팀이라고 볼 수 있는데 캡스가 정글러의 역할을 굉장히 잘 알고 있는 선수예요. 그래서 미드 라이너인데 정글러처럼 플레이를 하는 스타일이고, 미드 정글 이 둘의 호흡만 놓고 봤을 때는 이번 롤드컵에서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서로가 서로를 계속 키워주는 느낌이에요. 정글러가 할 수 없는 걸 미드가 해주고, 미드가 할 수 없는 걸 정글러가 해주고, 둘이 같이 해주고, 그런 식으로 많은 play making을 하는 그런 미드 정글 듀오이고, 미드 라인의 그 로밍 능력을 바탕으로 인원수 싸움에서 이득을 보는 플레이를 정말 좋아하는데, 사실 같은 인원수로 싸우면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게 지금의 LOL이니까 세 명 대 네 명, 다섯 명 대 네 명 이런 식의 스타일을 굉장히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팀의 가장 근본적인 운영의 핵심은 인원 배치다. 인원 배치는 보통 이제 상대방보다 한 명 더 많은 것을 바탕으로 교전에서 이득을 보고, 우리가 유리한 상황이 됐을 때는 오히려 한 명이 부족한 상황을 만들어서 네 명이서 상대방 다섯 명이 타워를 막게 만들고 시간을 끌게 하는 거죠. 그러면서 한 명의 사이드를 돌아서 계속 성장을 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나중에 다시 모여있을 때는 보면은 상대적으로 지투의 챔피언 중에 한 명만 하이 레벨을 달성하면서 걔가 캐리하는 그런 그림을 가장 선호합니다. 그리고 또 다른 특징은 원거리 딜러인 퍽즈가 사실 뭐 LOL 역대 모든 원딜 선수 중에 최고의 챔피언 폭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걸로 이득을 밴 픽에서 좀 많이 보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개인 기량만 놓고 봤을 때는 사 강에서 평균이라고 봐요. SKT랑 IG에 비하면 살짝 부족하지만 펀플러스에 비하면 부족하지 않은, 살짝 더 리드하는 정도. 중간이죠. 주관적인 파훼법이 있다면 초반부터 이제 좀 궁극기 효율이 좋은 챔피언들, 예를 들면 뭐 이제 뭐 갈리오 이런 애들로 육 레벨에 싸울 수 있게, 육 레벨을 포인트로 잡는 이유는 육 레벨부터 이제 지투도 궁극기를 찍고 막 bottom dive, top dive 몰려다니니까 똑같이 싸움이 나왔을 때 궁극기가 좋은 챔피언들이 좀 더 효율이 잘 나오잖아요. 그래서 궁극기 효율 좋은 챔피언들 가져가고 좋은 initiator, 뭐 라칸이나 레오나 같은 거 싸움에 특화된 챔피언을 가져가야 지투가 말렸을 때 사이드를 도는 걸 방지할 수 있겠죠. 미드를 뚫어버리면 되니까요. 그리고 싸움을 하기 전에도 대치 상황에서 지투를 상대로 변수를 만들 수 있으니까. 그리고 이제 이것도 되게 중요한 포인트인데, 초반에 약간 희생할 픽, 뭐 올라프라던가 그런 걸 가져가서 초반 정글 싸움에서 상대적으로 이제 좀 더 후반을 바라보는 조합을 가져가고 있으니까 G two 상대로 그 초반에서 손해를 안 보기 위해서, 라이너들의 손해를 메꾸기 위해서 공격적으로 할 수 있는 정글을 가져가야 된다고 봐요. 그래서 초반 경기 시작부터 계속해서 정글러가 할 일이 되게 많은데 미드 압박해주고 얀코스 스토킹해주고 그러면서 얀코스랑 캡스가 별다른 이득을 못 보게 막아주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봐요. 그래서 초반에 G2 상대로 그런 피해를 최소화하고 그럴 수가 없는 상황이 된다면 지투가 다이브 오는 타이밍에 어떻게든 미니언을 약간 포기하건 타이밍을 맞추건 싸워주는 게 베스트라고 봐요. 이게 지투가 뭐 bottom에 다이브를 하면은 우리 bottom은 도망가고 우리 미드는 미드를 압박하고 그런 플레이를 해도 되지만, 그런 플레이를 하면은 근본적으로 bottom 차이가 벌어지고 미드 차이는 우리 쪽에서 이득을 보는 건데, bottom에서 차이가 벌어지면 서포터가 로밍을 갈 수 있기 때문에 결국 우리 미드가 유리한 거는 다 날아가는 그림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bottom에서 손해를 안 보게 맞불을 놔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런 쪽이 실제로 승률이 잘 나왔고요. 그래서 그 핵심은 서포터의 역량인데 G2 상대로 bottom 이 대 이를 지지 않는, 리드할 수 있으면 베스트죠. 그런 피지컬을 가지고 있는 서포터여야 하고, 상황을 보고 발빠르게 아군 정글러한테 붙어줄 수 있는, 예를 들면 미드에서 갑자기 삼 대 이, 사 대 이 싸움이 날 수도 있잖아요. 그거를 사 대 삼 혹은 삼 대 삼으로 맞출 수 있는 그런 서포터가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G 투를 잡는 데 있어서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거라고 봐요. 예를 들면 리프트 라이벌즈의 코어 장전이 보여주었던 플레이가 가장 교과서에 가까운 플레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예상은, 사 강전 예상은 삼 대 이로 IG, 삼 대 이로 지투를 꼽았는데요. IG 같은 경우에는 이번 서머 스플릿에서 펀플러스를 상대로 유일하게 이긴 팀이기도 하고, 그때보다 펀플러스가 엄청 강해졌다는 생각은 들지 않는데 아이지는 그때보다 훨씬 강해졌다는 생각밖에 들질 않더라고요. 그때 제 기억상 루키가 나왔는지 안 나왔는지도 가물가물하고, 정글도 그때 레이안이었는지 닝이었는지도 가물가물할 정도로 그때 멤버가 오락가락 했었거든요. 그때 아이지는 경기력이 최악이다라는 얘기를 들을 때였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펀플러스를 잡은 것도 있고, 그 부분이 굉장히 큰, 크긴 한데 그 외 부분에서도 더샤이 대 짐준, 여기서 좀 차이가 벌어지지 않을까. 그래서 그것 때문에 좀 더 아이지가 유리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도 한 끗 차이일 것 같아요. 그리고 G two 대 SKT 또한 정말 한 끗 차이로 누가 이겨도 이상하진 않은데, 위에도 써놨듯 SKT를 공략할 수 있는 유일한 팀이 G two 같아요. 그 스타일을 유일하게 실행할 수 있는 mid laner와 정글러와 top laner를 보유하고 있는 팀 같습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이제 SKT가 초반에 손해를 보기 싫으면 좀 더 공격적인 조합을 짜야 되는 건데, 그러면 그 또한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SKT가 가장 잘하던 조합, 중반에 센 조합을 만드는 데 있어서 약간의 문제가 발생하겠죠. 초반에 센 챔피언을 넣으니까 그만큼 이제 다른 챔피언을 이제 또 섞어 써야 된다는 거잖아요. 원래 다섯 챔피언을 중반형으로 잡아야 되는데 예를 들면 두 챔피언은 초반, 세 챔피언은 중반, 이런 식으로 하면 밸런스가 좀 달라지니까 SKT가 한타에서 엄청 강한 조합을 가져가기가 어렵지 않을까, G two 상대로는. 안정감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후반의 강력함을 어느 정도 포기해야 될 것 같고, 그러면은 당연히 G two 상대로 조금 더 SKT가 곤란한 부분이 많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스타일에 대해서는 칸과 클리드의 역할이 정말 중요한 게 SKT인데 G 투는 top 정글 혹은 bottom을 말리는 데 있어서 정말 특화된 팀이라서 칸과 클리드가 말렸을 때에도 SKT가 승리할 패턴이 있다면 예상은 정반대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혹은 안 말린다면. 그래서 이번 팔 강 롤드컵 팔 강 토너먼트 짧은 아주 간단한 분석과 사 강 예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